조조 하후연 하후돈 하 복숭아 나무 아래서 형제가 되려던 애들 죽였네. 조조 하후연 하후돈 천하의 무적일세 유하. 오케이, 저번에 상당히 많이 진행을 했죠? 수익도 나쁘지 않고 식량도 괜찮게 있고 부대가 어느 순간 7개가 돼버렸어요. 자, 군대 상황을 한번 살펴봅시다. 조조 하후돈 하후연은 이쪽으로 가고 있고, 조비 아직 살아있습니다. 우리 아들 쌍고검 올해도 쓴다야. 그래서 쉬고 있는 빨강단 여포 감령 저준이. 아, 여포 만족도 짱 높아. 너무 좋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랑 결혼했던 손인. 야, 조운이, 우리 조운 장군 들어오시오.
Oh no.
만족도가 굉장히 안 좋군. 이거는 관직을 하나 주자. 야, 조운 태부해.
뭐 대보를 하라고? 나더러 전장에서 재펀치 훅이나 날리라는 건가?
태부해. 그럼 거래부터 해볼까? 이봐, 손견찡.
삐약삐약.
새로운 닭 피규어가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피규어는 손견이지.
따봉.
더 사실 거죠? 돌도끼 어떠십니까?
오케이.
아, 그렇지. 이번엔 쥐 피규어를 가져왔습니다.
Thank you.
아, 그렇지. <laughs> 개비싸게 사. 흑우 잡았다. 공도야.
편하게 말해보시오.
사람을 팔겠습니다. 교역상 사실?
좋아.
야, 우리 공도 인간 잘 사는데? 공도 좀 인력 난인 것 같은데?
친구, 거목도 새싹에서 자라나는 법.
조조의 무역 방식은 해가 거듭될수록 악랄해졌습니다.
졌소.
후기의 조조의 주력 판매 물품이 진또 백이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아, 잘 팔았다. 근데 인간 잘 팔았다. 일단 우측 지형은 다 먹어가지고 우측 지형은 위험하지가 않아. 공융이도 딱히 나한테 뭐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내 강대국이라. 잠깐만, 얘네가 다 체부인 거야? 뭔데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 허허, 이놈들 봐라. 체부인. 용서할 수 없어.
이봐.
사람 잘못 건드렸다 너네. 더 이상 가만히 냅둘 수 없다. 왼쪽으로 밀고 나가자. 자, 좋은 장군도 움직이시오. 넷이 같이 움직이자. 팽성을 뺏는다. 여긴 원래 우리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그쪽으로 하면 조운이 칠 건데. 어, 죽어! 까불지들 마라.
교역은 안정을 가져다 준다.
동맹은 조금 아닌 듯? 왜냐면 당신들도 내가 죽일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동맹을 할 수가 없어.
이성을
임기가 길어질 것 같은데? 임기가 안 끝날 수도 있어. 임기하는 동안 흑마도 껴! 우리 임기 갑옷도 좋아야지. 와, 임기야 멋있다! 우리 임기 성장세가 참 빨라. 창공중. 아니, 얘는 창을 쓰네? 뭐 이렇게 니값을 잘하는 캐릭터가 있냐? 만가.
에?
야, 만가야, 너 합류하자. 이름 맘에 든다. <laughs> 내 이름은 만가.
고관들을 만나야.
여기 안에서 그림이나 그리고 있겠어.
뭐야, 싸우게? 여포한테 그냥 막 시비 거네? 죽고 싶나 보지? 아, 오랜만에 우리 트리플 빨강이들 나가야겠다. 야, 여기 진짜 여벤저스야. 저준이 장팔사모 끼고 있고, 여포, 방천화극, 감령이 청룡언월도 다 그냥 죽은 목숨이야. 우리에게 시비를 걸어? 무지. 뭐야, 이 녀석 카카오 프렌즈 아니야? 내 이름 저준이. 막내를 담당하고 있지만 이제 나도 세다고. 이 녀석!
뭐야?
병력 엄청 남는데? 왜 이게 용맹한 패배가 예측이 된 거야? 승리 압승인데 도대체 왜 시비를 건 거야 우리 여벤저스한테?
으이구.
이 녀석! 막내 저준이 성장한 거 봐. 저준이 하후연급인데? 야, 확실히 장팔사모가 사람을 바꾼다.
미친, 아 몰라.
와, 이걸 시비를 거네? 야, 조운 들어가! 아니, 유기 듀얼을 신청해. 좋은데 유희 유기 듀얼! 야, 어둠의 듀얼 시작됐다. 어라노탄. 으악! 젠장 이길 수 없나? 졌다. 아, 지네가 쏜 화살에 지네가 맞은 것 같은데?
그런데 말입니다.
어둠의 듀얼은 내 승리야. 내 이름 임기. 다시 한번 불려나왔소. 말하기 전에 죽여버리기. 임기 너무 센데? 아, 끝났어. 좋아, 승리. 까불지들 말라고. 어? 요놈들 봐라. 유기 아직 살아있네? 어이씨, 듀얼에 미친놈. 유기 잡아!
계속 거라.
유기 천년 퍼즐에 가둬주마 이 녀석.
적장이 죽었다.
좋아! 유기 와서 금방 죽었네? 좋은 장군 역시 지지 않군요. 임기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었어. 개쪼로. 아니, 임기 왜 이렇게 세? 나의 힘을 봐라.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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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아니, 굉장한 녀석이군. 견문색의 패기를 지녔나. 라이더킥. 임기의 대승리. 좋아! 아니, 우리 유기 카드게임이나 시킬까? 여기 뽑아가지고. 유기 모집해놔.
천하의 제국은 백척간두에 놓였습니다. 천자를 따르던 자들은 스스로 천자가 되려는 야심을 서슴없이 드러냅니다. 옛 시대는 추풍낙엽처럼 덧없이 떨어져 내리고 변화가 바람을 타고 찾아옵니다.
천자. 아니, 이 녀석이 피규어밖에 안 샀으면서 천자를 자칭해?
뭐하는 짓이야? 어?
이렇게 돈이 9만원이나 있으면 뭘 해야 되는 거지? 조비야. 야, 아버지가 돈이 좀 생겨서 우리 아들 비싼 용병들로 바꿔줄게. 이렇게 써도 턴골이 7,500이야?
아우 징그러.
막 기어오는데 죽는다 그러다가 척형 혼자 가서 조표 좀 좁혀봐요. 왜 이렇게 잘 도망다녀? 죽일 거 죽여! 혼자 둘 이겼어. <laughs> 주군. <laughs> 야, 이름이 주군인데 왜 이렇게 약하냐? 주군 죽으시오. 바이 바이. 일단 아래쪽으로 쭉 밀고 나가죠.
가자! 야, 오랜만에 등장한 우리의 조조 하후연 하후돈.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후연이 죽어서 애들 피 찼네. 후연아 잘 죽었어. 하후연 2탱크.
이런 개나리를 봤나?
후연아 이걸 지면 어떡해. 어? 최부인 본인이네? 당신은 이제 죽었어. 최부인 잡아. 그렇지, 우리 임기. 우리의 영웅 무적의 임기.
응, 아니야.
뭐야 임기야. 그렇지 임기야. 임기가 죽었어. 우리 임기가 끝났어. <laughs> 아, 우리 임기 죽어서 어떡해. 아, 임기 살리자. 도르마무에. 야, 임기만 어떻게 살려보자. 임기만. 그렇지. 최부인 죽어버렸구만. 그러게 왜 까불어. 뭐야?
짜잔.
아니 이 자식이 살아있었어. 와, 이건 진짜 반전이다. 왠지 죽인 적이 없었잖아.
218년 겨울 북벌을 통해 사라졌던 원소의 행방은 최부인의 죽음과 함께 다시 나타났습니다.
어이가 없네. 땅이 점점 넓어지는걸? 드디어 원소를 멸할 수 있는 거야? 원소가 또 도망갔어. 여봐라, 딥상시들 있느냐? 무엇을 올리면 좋겠느냐?
아 뭐야, 죽은 랑그릿사 임무 돌리느라 바빠.
아유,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죽고 싶지 않으면 그 입을 다물라. 오랜만에 한번 장사 들어가자. 오나라에게 옥피규어 세트를 한번 보내봅니다. 역시 역시. 와, 눈 옥피규어 세트 너무 좋아요. 빈곤하다면서 옥피규어 세트는 잘 사가네?
이게 무슨 소리야?
뭐야 왜? 조조가 죽었어. 안돼, 우리 조조가 죽었어. 너무 큰 별이 져버렸어.
222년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과거 몇 번의 전투에서 부상을 입은 조조는 혹독한 겨울을 버티지 못했습니다. 조비는 적법한 계승자로서 조조의 지위를 계승하게 되죠.
이제 조비가 모든 걸 맡아야 돼. 자, 상황 좀 보자. 폭군 처단연합. 너희들 나 노리고 있는 거지 지금. 야, 공융아! 너가 거기서 치면 어떡해! 넌 너무 우리 집 안에 있었어. 옛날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공융아. 공융아 방 빼. 야, 다 몰려온다. 아니 끝장을 보겠다 그거구만. 어? 손책. 이거 싸워볼만해. 가자! 남매의 싸움.
큰일이야, 도망쳐. 핵전쟁보다 무섭다는 남매 싸움이야.
이번 전투 재밌겠다. 자, 전방 전진. 어? 오빠한테 걸렸다.
꺼져.
오빠 무시해. 책사들 따야 돼. 오빠 무시해.
적장이 죽었다.
적장 둘 다 죽였어. 오빠를 죽여라! 좋아, 오빠 죽었다. 오빠 허접이구나?
참 쉽죠?
하하, 진짜 죽였네. 가차 없구만.
이쪽이야.
여기 있었구만 공융이. 잘도 여기까지 도망갔어. 이봐 공융이, 왜 왔는지 알겠나? 너는 아무 죄도 안 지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절벽 끝에서 밀어주마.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꼼짝 마.
죽자 공융아. 공융이 이 녀석, 네가 우리 아버지를 괴롭혔다는 소식을 들었다. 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러 왔다. 원소 뒤에 숨어가지고 비겁하게 도망이나 다니고. 내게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 오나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되겠어.
공융을 죽였다. 결정적인 승리. 쫙쫙. 오. 아버지, 제가 당신의 원수를 갚았습니다. 하늘에서 편히 쉬십시오. 천자에 도달한 위공국. 하지만 222년 겨울 조조는 67세 되는 나이로 생을 마감하게 된다. 그렇게 위공국을 계승한 쌍고검은 공융이를 심형으로 만들어버리고 아버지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전진하기 시작한다. 과연 쌍고검은 천하를 거머쥘 수 있을 것인가?